오늘 함께 읽은 말씀 통해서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로 넘어왔습니다. 어, 먼저 데살로니가를 잠깐 생각하면요, 바울이 선교여행을 합니다. 그런데 일 차 선교여행은 바울과 바나바가 가고요, 이 차 선교여행 때는 바울과 실라가 갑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바울과 실루아노 그랬잖아요. 이 실루아노가 실라예요, 실라. 근데 바울과 실라가 전도여행을 다니다가 이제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라는 사람을 만나죠. 어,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디모데가 함께 합류합니다. 어, 그리고 드로아라는 지역까지 왔는데 아마 사도행전 기억하시는 분은 알 거예요. 드로아에서 바울은 아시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는데 성령께서 아시아를 가지 못하게 하시고 어디를 가게 하셨냐? 마게도냐 지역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있으면 아시아 저 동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더 위로 올라가서 마게도냐 지역과 그리고 여기 보면 아가야라는 곳이 나오는데 이 그리스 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쪽이에요. 그래서 저 위쪽 그리고 유럽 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만드셨죠. 그런데 그렇게 가면서 마게도냐에 들어가는 첫 번째 성이 빌립보고요. 그 다음 나오는 두 번째가 데살로니가예요. 빌립보에서 자주장사 루디아도 만나고 그러다가 이제 그 다음에 간 곳이 데살로니가인데, 데살로니가에서 일 년 정도 사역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박해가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복음 전하고 교회 세우고 이렇게 했는데 일 년도 안 돼서 유대인들에게 추방을 당합니다. 자, 그럼 데살로니가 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바울이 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교회가 생겼는데 이 신생교회가 아직 일 년 오십이 주 예배도 드리기 전에 교회를 세운 개척자였던 바울과 이 선교온 선교사들이 다 추방됐단 말이에요, 나라에서. 그럼 교회는 지금 신생교회, 이 처음 생긴 기독교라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의 집단이 유대인들에게 핍박받으면서 그 지역에서 신앙생활할 때 여러분 쉬웠겠어요? 힘들었겠어요? 이게 정말 힘든 거예요, 데살로니가인들의 교회는. 그래서 힘들고 핍박받고 또 바울이 여기서 추방되면서 이제 한참 후에 고린도라는 지역에 가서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써서 보내거든요. 그러니까 이 편지를 받을 때까지도 그들은 일정 기간이 지나면서도 힘든 가운데서 신앙생활하고 있었는데, 이들 신앙생활의 모습이 어땠냐면 오늘 바울이 자기가 들은 소식으로는 칠 절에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서 믿는 자의 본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믿는 자의 본.
그러니까 이 교회가 지금 힘들고 어렵고 핍박받고 교회는 생긴 지 얼마 안 되고 바울은 쫓겨나고 자랑할 만한 게 하나도 없는데 이 사람들은 거기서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신앙의 삶을 살고 있었던 거죠. 이게 우리가 오늘 데살로니가를 통하여서 함께 붙들고 기도하려고 하는 제목입니다. 우리도요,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돈도 없고 능력도 없고 또 아는 것도 없고 여러 가지 힘과 모든 권세가 없다고 해도 여러분, 그게 신앙생활을 잘 못할 이유는 되지 못해요. 우리의 마음속에도 데살로니가처럼 신앙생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데살로니가는 어떻게 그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힘들고 어려운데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될 수 있는 신앙이 있었냐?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육 절 가운데 이렇게 나와요. 육 절 가운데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이게 그냥 환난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환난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그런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어요. 성령의 기쁨으로. 여러분, 첫 번째 기도해야 될 것은 늘 성령이에요. 모든 믿는 자에게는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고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평안하고 기쁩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여러분들 오늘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말씀을 늘 마음 가운데 받는 거예요. 말씀을. 말씀이 없는 사람은 기초가 없어요. 그래서 흔들어지고 금방 넘어집니다. 말씀이 없다라는 것은 나무가 뿌리가 없는 거랑 똑같아요. 세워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넘어지는 거예요. 넘어지는 것. 열심히 기도하면 은혜 받는 것 같죠? 그렇지만 말씀이 없는 사람은 그 잠깐 은혜 받는 것은 잠깐밖에 안 돼요. 그 은혜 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의 생각들을 말씀이 없으면 점점 점점 견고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첫 번째는 성령이요, 두 번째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성령 주옵소서. 두 번째는 말씀의 삶을 살게, 주일에 들은 말씀이든 새벽의 말씀이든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든 성경 공부를 하든 이비에스를 하든 그러면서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달라고 꼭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삼 절에 보면 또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렇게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믿는 자의 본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삼 절에 이렇게 나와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힘들고 어렵잖아요. 핍박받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필요한 거는 믿음이에요. 믿음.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이에요. 이 믿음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환난 가운데도 정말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 모든 사랑이 있었어요. 사랑. 내가 좀 힘들면 어때? 그래도 예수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해야지. 가정 가운데도 어머니가 있어요. 어머니가 가족을 사랑하면서 내가 좀 힘들면 어때? 내가 내 남편 또 내 아이들 잘 키워야지. 그러면 집안일하고 모든 수고하는 것들이 힘들지 않잖아요. 또 남편들은 어때요? 밖에 나가서 새벽부터 저녁까지 일하면서도 내가 힘들어도 우리 가족이 평안하게 잘 살 수 있으면 그게 기쁨의 수고지. 내가 이거 뭐 억지로 하는 거 있나? 그럴 거 아닙니까? 이게 다 사랑이거든. 사랑. 사랑이 있으면 수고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인들은 정말로 마음속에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조금 더 견디자, 조금 더 수고하자, 이렇게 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소망의 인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소망의 인내, 참는 거는요, 그 마음속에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정말 매일 핍박만 받아요. 그럼 마음속에 무슨 생각 드는지 아세요? 이렇게 예수 믿어도 뭐해? 이런 생각 들 수밖에 없어요. 인간적으로는. 매일 예수 믿고 기도하는데 응답되는 게 하나도 없다고 쳐보세요. 야, 이거 무슨 의미가 있나? 이거 아무 소용없네. 이렇게 드는 게 사람의 생각인데, 아무 소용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정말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야. 나에게는 천국이 있고 이 땅에서 응답받는 게 끝이 아니라 나는 저 천국의 삶에 들어갈 거야 라는 이러한 소망이 있으면 그 소망 가운데 참을 수 있단 말이에요. 오늘은 얘가 문제를 일으켜도 아, 그래도 얘가 정신 차릴 거야. 이 소망이 있으면 얘를 돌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정신 못 차리고 있을 때 아, 쟤는 포기했어. 쟤는 글렀어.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다 잊어버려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소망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기 때문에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믿음, 소망, 사랑을 가지고 그렇게 환난 가운데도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거죠. 하나님 나에게도 믿음의 힘 주시고 또 모든 일들을 사랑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억지로 하다 보면 지쳐요. 내가 하기 싫은데 이거 그래도 해야지. 책임감도 중요하지만 억지로 하다 보면 지쳐요. 사랑의 수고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 내가 어, 의미를 찾고 소망을 갖고 그래서 인내할 수 있도록 나에게 그러한 지혜와 분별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의 칠 절 보니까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됐어요. 이 조그만 교회, 돈도 없고 교세도 작았어요. 그리고 어 이제 사도행전이나 이런 데를 읽어보고 또 바울 서신들을 쭉 읽어보면 교회들마다 그래도 유명한 사람들이 한두 사람씩 있어요. 빌립보에서는 어, 루디아 있었잖아요. 그리고 루스드라에서는 디모데를 만났고, 고린도도요, 문제가 엄청 많은 것 같아도 고린도에는 바울파, 게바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그래서 거기는 베드로도 왔다 갔고 아볼로도 왔다 갔고 바울도 왔다 갔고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유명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성경 가운데 데살로니가 교인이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름 알고 여러분들 설교 가운데 인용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정말로 평범하고 그냥저냥한 그런 교회예요. 그렇지만 이 사람들이 바울이 너희가 믿는 자의 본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 절 십 절 가운데 보니까 이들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리고 십 절 말씀 가운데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것, 지금도 신실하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건강한 신앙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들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가 뭐 빌립보 교회처럼 부유한 교회, 여러분 그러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고 또 때로는 다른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어떤 분들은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내 삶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고 열악한 환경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함께 계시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이기고 견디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능력이고 예잖아요. 우리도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성령 주옵소서, 말씀 주옵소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 주옵소서. 그래서 지금도 신실하게 앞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도 신실함으로 주님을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에도 믿는 자의 본이 되는 믿음의 능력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정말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받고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고 사랑이 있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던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 우리도 배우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열악한 환경, 많은 환난, 핍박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함께 하시면 성령으로 말씀으로 힘주시고 그 마음속에 믿음, 소망, 사랑 주실 때 능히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은성의 모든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복되게 하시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육간의 강건함 더하시고 가정과 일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 머리 숙여 하나님께 아뢰 때마다 하늘문 열리고 응답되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또 나라와 민족과 환우를 위해서, 선교지 위해서 기도하는 모든 곳에 하나님 기도의 응답이 뿌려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의 삶도 지켜주시고 특별히 몸이 아픈 환우분들 한 분 한 분 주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것 영광 받으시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